안녕하세요, 보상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강대리입니다.
오늘 월요일이죠?
네.
주말에 뭐 하셨어요?
주말에 집에서 쉬었어요.
쉬었어요?
네.
저는 뭐 하는지 다 아시죠?
네.
<laughs> 너무 많은 사생활이 노출되고 있는. 우리 좀 사회적 거리두기를 좀 해야 되나? <laughs> 좀 거리를 둬야 되나요?
네.
좀 코로나도 좀 진정이 돼가고 있는, 아, 제발 좀 이거 좀 끝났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진짜.
너무 힘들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계시는데 진짜 빨리 이 사태 좀 끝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뭐 사전투표는?
아직 못했어요. 사전투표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아, 줄이, 어, 이번에 엄청 줄이 길었다고는 하더라고요.
네. 하려다가 줄이 너무 길어서 그냥 저는 선거를 맞춰서 하려고.
음. 음, 저도 선거날 투표를 할 예정입니다.
네.
아무튼 뭐 내 개인의 소중한 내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laughs> 꼭 투표하시기 바랍니다.
소중한 한 표 권리를 행사하세요.
오늘은 이 편 할 차례죠.
네. 네.
이 편은 그럼 뭐 주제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번 영상에서 저희 통원치료에 대해서 얘기했었잖아요.
네.
네, 그때 이제 실장님께서 향후 치료비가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산정된다고 스치듯이 얘기해 주셨는데,
아, 제가 스치듯이 얘기를 했나요?
네.
<laughs> 네.
근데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보다 적게 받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많이 받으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음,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케이스들이 있는지 좀 자세히 얘기해 주시면 이해하시기 더 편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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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교통사고 건들이 케이스별로 다 뭐 제가 뭐 이런 사고는 백만 원 받으시면 됩니다, 이런 사고는 백오십만 원 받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내용들은 사실 다 아니에요.
네.
굉장히 여러 가지를 놓고 또 판단을 하고 있고, 그리고 합의잖아요.
네.
이 사람하고 <laughs> 나하고. 그러니까 물론 이제 보험사가 가운데 껴있기는 하지만 합의잖아요. 그러면 서로 이런 금액대적인 조절 합의라는 게 과정이 거쳐지기 때문에 다 금액이 똑같지는 않는 건 사실이에요. 아마 지난 영상에서 제가 백오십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향후 치료비를 스치듯이 <laughs> 얘기를 했었었나 봐요.
네.
그거를 뭐 캐치를 하신 분들이 있으실 테고 못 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보통은 통원 치료만 받은 경우에는 향후 치료비를 그 정도 산정을 하면 된다.
음.
이게 일반적인 부상에 대해서는. 예를 들어서 뭐 차량의 파손이 굉장히 경미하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기스도 안 났어. 기스도 안 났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것도 그냥 단순하게 한 며칠 정도 아니면 뭐 일주일 정도 뭐 이 정도만 치료를 받으면 되는 내용이라고 한다면 합의금이 그렇게 높지는 않겠죠. 그럼 보통 뭐 뭐 삼십에서 오십만 원 합의금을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오십, 육십, 뭐 칠십, 그러니까 보통 백만 원 미만대 합의금들을 많이 얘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내가 크게 다치지 않고 향후 치료비도 많이 필요 없는 상태다라고 한다면. 근데 만약에 어, 차량 파손도 어느 정도 되고, 그리고 나도 좀 다쳤어요. 막 여기저기 아프고 막 이렇게 몸이 그냥 목, 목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머리 부딪혀서 이제 뇌진탕도 좀 있고 뭐 이런 내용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치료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을 거 아니에요.
네.
치료기간이. 그러면 향후 치료비도 좀 더 많이 산정이 돼야 되겠죠.
네.
그럴 때가 보통 어, 향후 치료비를 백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산정하는 정도가 되겠죠.
음.
근데 합의금으로 따진다고 한다면 뭐 백오십만 원 사이 왔다 갔다 하겠죠. 왜냐하면 위자료 십오만 원에 통원치료 한 번당 팔천 원, 그 향후 치료비 산정하면 뭐 이백만 원 좀 밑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뭐 구체적으로 정해진 건 아니에요. 그냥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거고, 많이 합의가 되는 금액대를 바탕으로 해서 그냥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음.
이런 케이스에서는 보통 이 정도 받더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차량 파손도 굉장히 심한데 우리 뭐 염좌 이상의 진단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통원치료만 받았다고 하더라도 우리 가장 흔한 게 이제 디스크겠죠.
네.
추간판 탈출증. 디스크 같은 경우는 뭐 외상기여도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후유장해가 있다 없다로 나눠지겠는데, 뭐 디스크에 대한 부분은 좀 더 진도가 나가야 되겠죠. 여기서 설명할 건 좀 아닌 것 같고, 아무튼 뭐 그렇게 외상기여도가 있어서 후유장해까지 간다라고 한다면 합의금 액수는 더 높아지겠죠. 뭐 오백만 원, 육백만 원대로 더 높아질 거고, 외상기여도가 전혀 없다 하더라도 삼사백만 원대, 사오백만 원대 합의금은 산정이 돼야 될 거고요. 왜냐면 디스크 같은 경우는 향후 치료비하고 후유장해 두 가지를 놓고 고민을 한번 해봐야 돼요.
음.
이거는 다음에 다시 얘기할게요. 이것만 얘기를 해도 한 두 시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만약에 뭐 골절이 됐어요. 팔이나 다리가 이렇게 골절이 됐어. 사실 골절이 크게 됐을 때는 뭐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입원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지금 입원을 안 한 케이스들만 얘기를 하고 있는 거래 가지고 입원을 안 할 수가 없는데, 뭐, 뭐 미세하게 골절이 돼가지고 그 금간 정도, 그래서 그냥 고정만 해놓고 굳이 입원을 안 한 경우도 있긴 해요. 뭐 손가락 같은 거 골절되시고 발가락 골절되시고, 아니면 뭐 보통 이제 흔한 게 이제 늑골, 갈비뼈, 갈비뼈 골절. 근데 갈비뼈 골절되면 또 입원을 하시거든요. <laughs> 근데 사실 이런 골절들은 후유장애가 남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네.
이렇게 후유장애가 남지 않는 골절인 경우에는 또 치료기간이, 왜냐면 이게 다 뼈가 다 붙을 때까지 또 치료를 해주고, 다 붙고 나서도 이후에 또 치료가 더 진행이 돼, 돼줘야 되니까 그런 부분까지 산정을 한다고 한다면은 합의금이 좀 더 높게 산정이 될 거고, 사백, 오백 뭐 이 정도 합의금 대
네. 음. 그럼 통원 치료만으로도 천만 원이 넘는 경우도 있나요?
통원치료만 받았는데 있죠.
네.
가능하죠. 아까 잠깐 언급을 하긴 했는데 디스크 같은 경우도 만약에 외상 기여도가 있고 월소득이 높으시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장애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합의금이 천만 원이 넘어갈 수도 있죠.
네. 네.
아니면은 골절을 당했는데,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관절면에서 골절이 발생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이제 후유장해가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가장 뭐 이렇게 이제 후유장해가 있는 부상을 당했는데 뭐 개인의 사정으로 인해서 어떤 뭐가 됐든 입원을 하질 않았어. 그럴 때는 어 합의금이 천만 원이 넘어갈 수도 있죠. 천만 원이 뭐예요? 이천만 원이 넘어갈 수도 있고 삼천만 원이 넘어갈 수도 있고, 그거는 그 자, 해당 장애율 그리고 장애 기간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죠.
음.
그래서 사실 통원 치료만 받았는데 보편적인 합의금을 말을 해달라고 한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향후 치료비로 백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산정을 하면 된다. 근데 어, 부상에 따라서 그 합의금은 더 높아질 수도 있고 낮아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음, 그러면 통원치료 횟수에 따라서 이제 금액이 달라지는 것보다 부상의 정도나 내용에 따라서 이제 금액이 산정이 되는 거네요?
거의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통원 치료만 받았다고 해서 합의금 얼마 이런 거는 아니고, 같은 통원 치료를 받더라도 더 많이 다치신 분들은 당연히 합의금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더 적게 다치신 분들은 결과적으로 합의금이 적어질 수밖에 없고, 그거는 뭐 당연한 이치잖아요.
음.
물론 같은 부상을 당했다 하더라도 어떻게 합의를 진행을 하느냐에 따라서 또 더 높은 금액을 받으시는 분들도 있기는 해요. 이거는 말 그대로 진짜 보험사랑 어, 어떻게 합의를 잘 진행을 하느냐 여기에 달려있는 거다 보니까. 오늘 궁금한 점은 다 끝이 난 건가요?
네.
<laughs> 혹시 다음에는 뭔지 미리 얘기 좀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네.
다음에는 미리 말씀드릴게요.
미리 준비가 돼 있는 건가요, 지금?
<laughs> 비밀이에요.
<laughs> 비밀인가요? 알겠습니다. 다음 일정 또 잡히면 말씀 좀 해주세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